3월 21일 사순절 다섯째 주 내당교회 소식입니다. 고난주간 특별새벽 기도회가 3월 30일 화요일에서 4월 3일 토요일까지 오전 6시에 있습니다. 장소는 대예배실과 유튜브 생중계이며 죽음에 이르는 죄악들이란 주제로 예배드립니다. 성도 여러분들의 많은 참석 바랍니다. 계속해서 2021년 내당교회 항존직 선출을 위한 공고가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홈페이지 및 1층 게시물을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수요 말씀 사경회는 남선교회 연합 헌신 예배로 드렸습니다. 지난주까지 항존직 선출을 위한 선거인 명부 열람 기간이었습니다. 경북노회 여전도회 남시 차례가 3월 25일 목요일 오전 11시 남산교회에서 있습니다. 교우동정입니다. 33구역 허재선 1회 집사님께서 코다리 전문점 온채당을 개업하셨습니다. 위치는 상인동 롯데백화점 뒤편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이상으로 3월 21일 사순절 다섯째 주 내당교회 뉴스를 마칩니다.